초등 삼 부 친구들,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승훈 목사예요. 이제 한 주간만 더 버티시면 드디어 여러분들이 개학을 하시게 되었어요. 물론 이 계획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계속적으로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보는 것으로만 그치지 않고 예배 드린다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예배하는 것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부모 여러분들도 우리 아이들이 예배에 잘 집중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 볼까요? 두 눈 꼭 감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시기가 길어지는 상황 속에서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하시고 또 예배하는 것에 전심전력 다하여 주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상황이 어려워서 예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 친히 찾아가 주셔서 만나주시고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세요. 오늘도 이 시간 온 마음을 다하여 온 힘을 다하여 주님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같이 하나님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자, 오늘은 작은 생명 하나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임신을 하게 되면 어, 이 임신을 한 여자의 몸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장 크게 두, 두드러지게 일어나는 변화가 뭘까요? 배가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이게 살이 쪄서 그런 게 아니라 어, 뱃속에 있는 이 아이가 어, 하루하루 이제 커가고 커가고 몸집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이 배가 점점 점점 커지는 것이죠. 이렇게 배가 커지는 어, 그런 변화도 있지만 또 다른 변화가 있어요. 바로 어, 입덧을 하는 겁니다. 입덧을 한다는 게 뭡니까? 예전에는 너무너무 좋아했던 그 음식을 어, 이제 못 먹는 거, 냄새만 맡아도 어, 막 구역질이 나고 막 토가 나오는, 어, 그래서 막, 어, 예전에 좋아하던 걸 못 먹고 오히려 예전에 좋아하지 않는 것을 막 좋아하게 되는, 어, 그런 것을 이제 입덧이라고 해요. 저희 아내도 입덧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많이 바뀌더라고요. 예전에는 이 멍게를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없어서 못 먹었는데 어, 이제는 이 입덧을 딱 하기 시작하니까 이, 그 멍게를 너무 그 비려서 냄새도 못 맡고 가까이도 못 오게 하더라고요. 입맛이 바뀌는 거죠. 예전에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이제는 그런 것을 냄새조차도 못 맡는 겁니다. 또 이게 바뀐 게 있는데, 원래는 이 건더기, 이게 국물 음식이 있으면 그 건더기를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건더기 위주로 먹고 국물은 잘 안 먹었는데 이제 임신을 하게 되니까 몸에 변화가 일어나니까 그때부터 건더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국물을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라면을 끓이면 건더기는 제가 먹고 국물은 아내가 먹고. 아니, 아내가 좋아하니까 제가 그렇게 한 거죠. 어쨌든 이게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전에 좋아했던 것을 좋아하지 않게 되고 이전에 좀 싫어하고 기피했던 것들을 좋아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임신을 하게 되었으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어떠한 진짜 눈에도 보이지 않는 그 작은 수정체, 작은 그 생명 하나가 이 몸속에 들어오니까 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왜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죠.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 하나가 우리 몸에 딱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 몸에 막 열이 나고 막 기침이 나고 막 머리가 아프고 막 이런 많은 증상들이 생겨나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생명체 하나가 몸에 들어오니까 이런 변화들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작은 수정체 하나가 몸에 들어오면 변화가 되고 바이러스 하나가 들어오면 변화가 되듯이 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의 모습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초대교회에 베드로가 했던 어, 이야기가 나와요. 오순절날 성령님께서 어, 기도하는 그 마가의 다락방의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재하게 되었고, 그 사람들이 성령 체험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성령 충만했던 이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죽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당신들이 죽였던 그 예수님이 사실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였습니다. 그러나 이 여러분들이 이 죽이야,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설교를 했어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을 죽이다니, 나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을 죽이다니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어봤더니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죠. 회개하고 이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래서 이, 이 자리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세례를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던 사람이 바로 한 삼천 명 정도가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면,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마음에 생명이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이들의 삶의 모습이 막 바뀌기 시작했던 겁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것들을 나누어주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함께 모여서 이것들을 교제 나누고 어, 떡을 떼고 가난한 사람들이 없, 없을 수 있도록, 굶는 사람들이 없을 수 있도록 부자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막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막 무서워서 막 벌벌벌벌 떨고, 그래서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러니까 막 숨어가지고 기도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나가서 예수님을 선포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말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많은 복음을 전했다 할지라도 이것을 깨닫지 못했던 미련한 사람들이 이제는 그것들을 다 깨달아 알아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와 깨달음으로 이것들을 잘 깨달아 알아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일어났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 충만하니까 변화, 변화가 되더라. 다시 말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들어오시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명이 들어오니까 그들의 인생에 변화가 일어나더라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손가락질했던 사람들, 이전에는 예수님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게 되고, 이전에 자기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그런 죄악들, 그런 잘못된 일들을 이제는 이 생명이 들어오고 나니까 변화를 받아서 이제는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성령님, 이러한 생명이 이 사람들에게 들어가니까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이 성령이 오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러한 성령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는 우리 안에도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학교에서 뭐 이전에는 욕을 하는 것이 막 너무너무 좋았다면 이전에 좋아하던 것들이 이제는 좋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욕을 하면은 막, 어, 막 죄책감들이 생기고, 이전에는 내가 막 이런 많은 거짓말도 잘하고 막 싸우는 거 좋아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불평하는 것들 좋아했지만 이제는 변화를 받아서 내 안에서 착함이 있고 내 안에서 양보가 있고 내 안에서 사랑하는 것들이 있고 내 안에서 도와주는 것들이 있고 이러한 변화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도 마찬가지죠. 예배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기도에 한 한 시간 하면 엄청 싫어합니다. 그런데요, 변화를 받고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예배하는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찬양하는 것이 너무 좋아요. 율동하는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변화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치 이 생명이 몸속에 들어와서 임신을 하게 되고 입덧을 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도 어, 입덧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이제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입덧을 하는 거예요. 이전에 좋아했던 것들이었는데 내가 이것을 하려고 하니까 막 구역질이 나는 거예요. 토가 나오고, 아, 이런 거 이제 도저히 못하겠다. 좋아하는 뭐랄까 입맛이 바, 바뀌듯이 우리의 가치관들이 바뀌는 거예요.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좋아하는 것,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바뀌게 되고, 이 중요하게 여기고 좋아하게 되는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이것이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내가 좋아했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것이고 불순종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고 그것을 더 어, 가치 있게 여기게 되고 그것을 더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던 것들을 이제는 입덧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어, 변화를 받아서, 아니 변화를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성령을 받아서 변화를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전에 좋아했던 것들을 계속 같이 그것을 쫓아 이것만 좋아하고 이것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변화를 받아서 좋아하는 이 가치관이 바뀌어지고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에 더 순종하고 이것을 따라가기로 노력하고 입덧하고 토해야 되고 변화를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와 같은 변화의 경험이 있고 또한 확신을 가져서 진짜 이전에 좋아했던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서 진짜 이 초대교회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많은 수많은 사람들처럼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그러한 사람들로 그런 사람들이 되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초등 삼 부 친구들, 또한 우리 모든 학부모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던 귀한 생명, 성령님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셨고, 이 생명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은 마음에 다 변화를 받아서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기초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어져 가는 그런 변화가 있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서, 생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전에 좋아하던 것들을 계속 좋아하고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모습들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초등 삼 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 들었던 말씀을 잘 기억하여서 한 주간 동안 우리 안에 있는 많은 잘못된 것들을 다 입덧해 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런, 그런 마음을 결단하시고 살아가시고, 어, 이제 한 주간 동안 잘 건강하시게 버티시다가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에서 같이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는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오셔서 예배 드릴 수 있는 분들은 우리 초등 삼 부실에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봬요. 안녕.